삼간 집이 다 타도 빈대 타 죽는 것만 재미있다. 이 속담 좀 섬뜩하죠? 내가 살던 작은 집 세 칸이 완전히 불타 없어졌는데도 그 안에 있던 미운 빈대들이 타 죽는 것이 오히려 더 재미있다는 뜻입니다. 이 속담은 자신이 큰 손해나 고통을 겪더라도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상대가 더 큰 불행을 당하는 것을 보며 통쾌해하는 인간의 복잡한 심리를 꼬집습니다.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질투에 가깝다면 이 속담은 한 발 더 나아가 복수심이나 시기심이 극단적으로 나타난 경우죠. 자신의 피해조차 기꺼이 감수할 만큼 상대의 불행을 바라는 마음. 하지만 이런 감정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도 해롭습니다. 미움과 분노에 사로잡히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없으니까요. 타인의 불행에서 기쁨을 찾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긍정적으로 가꾸는 지혜가 필요합니다. 쇼츠로 보는 손자병법과 속담 채널. 오늘의 지혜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